안녕하세요. 박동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양산 지역의 모텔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양산시 내에서 상가로서 최고의 입지는 중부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텔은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 양산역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산역 부근 상권은 양산천과 양산대로를 경계로 주거지역 안쪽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거지역에 비해 상업용지가 양산시 다른 지역들에 비해 협소해서 상가들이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좁은 상업용지 안에는 이마트와 양산 시외버스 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어 상가들이 많지가 않으면서 집중되어 있어 유동이 분산되지가 않고 낮이든 밤이든 꾸준히 유동이 밀집되는 입지입니다. 이러한 입지의 상가는 공실 부담이 적어 가치가 갈수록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산역 바로 옆에는 이천십칠 년 팔월 십칠일에 개장한 양산역 버스 환승센터가 있습니다. 도시철도와 시내, 시외, 광역 급행버스를 연계해 대중교통 환승 편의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총 다섯 개의 버스 승강장이 모여 있어 부산, 울산, 통도사, 웅상, 원동, 물금 등 다양한 버스 노선과 도시철도가 연결되어 중부동 시민들의 대중교통 편의시설이 대폭 개선되어졌습니다. 환승센터 옆으로 양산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있어서 광역교통망까지 갖추어져 있어 양산역 주변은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 양산선의 경우는 교각은 이미 설치가 끝난 상황이고 이천이십사 년 준공 예정이었으나 약간의 문제로 늦춰졌지만 개통이 되면 한정거장만 이동을 하여 양산 종합운동장역에서 환승해 부산 노포동까지 연결이 되니 양산역 부근 지역의 교통 인프라는 더욱더 좋아질 것입니다. 물건 상세 내역입니다. 소재지는 양산시 중부동, 층수는 육 층입니다. 계약면적 이백팔십칠 점 팔팔 평, 사용면적 이백십칠 점 육육 평, 엘리베이터는 두 대 있습니다. 주차대수는 육십 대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이천삼 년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입주 시기는 협의하셔야 합니다.
복합상가의 모텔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구억 원입니다. 객실은 스물세 개입니다. 기본 관리비는 사십만 원 정도 나오며 주차로 인해 별도의 비용이나 관리비가 없으며 거의 다 모텔 측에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팔 층에 별도로 전용 면적 열 평 정도의 원룸 호실이 더 있습니다. 현재는 청소 아주머니들 숙식하는 곳으로 사용 중입니다. 주변 숙박업소는 총 네 곳밖에 없으며 두 곳은 통상가 형식의 숙박업소이며 두 곳은 복합상가의 숙박업소입니다. 이용하는 고객에 비해 숙박업소가 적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습니다. 복합상가 모텔의 장점은 매입가가 낮아서 투자 금액이 상대적으로 적으며 이곳의 복합상가는 규모가 큰 편이라 한 개 층에도 여러 개의 유흥업소가 있어서 술집 손님이 기본적으로 매출을 올려주는 곳입니다. 복합상가이니 내부 인테리어만 새롭게 꾸민다면 작은 비용으로도 매출 상승의 효과가 클 듯합니다. 주변 수요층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해 상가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지역입니다. 숙박업소 과잉으로 출혈 경쟁하는 것보다 이러한 곳에서 마음 편하게 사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양산역 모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호텔, 모텔 전문 부동산입니다. 매입 또는 처분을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언제든 연락 주시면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